혹시 사랑하는 따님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떠한 그림표나 또 어떠한 사진보다 우리 농촌의 현주소를 가장 잘 표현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크린샷의 민승규입니다.
위기를 잘 반전시키면 기회도.
그게 한국 농업의 새로운 이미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농업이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휴, 정말 소중하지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제가 늘 그게 의문이었어요. 정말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할까? 제가 한 20년 전일 거예요. 그 강남의 어느 백화점 앞에 가서요, 쇼핑을 하고 나오시는 한 20분한테 즉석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농업이 소중하십니까? 그러면 그 20분 전부가 정말 농업은 소중하다. 또 어떤 분들은요, 그걸 뛰어넘어서 농자, 천하, 지재벌까지 얘기하면서 농업은 더 발전하고 더 유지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렸어요. 혹시 사랑하는 따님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20분 전원이 농업은 소중하지만 그것은 좀 곤란하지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농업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네덜란드에 1년 동안 가 있었을 때 가장 부러웠던 게 뭔지 아세요? 네덜란드의 국민들이 파머들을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느 전문가가 설문조사한 게 있더라고요. 파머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력적인 직업이다. 섹시한 직업이다. 단순하게 말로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요. 네덜란드 통계청에서 올해의 백만장자를 발표합니다. 놀랍게도요, 백만장자의 19%가 농어민들이었습니다. 결국 농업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나오니까 국민들이 농민은 멋진 직업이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존경받는 농업인들이 나와야 되겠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성공한 그 농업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런 얘기를 늘 합니다. 농업을 위기로 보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식이 그게 진짜 위기입니다. 농업도 얼마든지 돈 버는 농업, 첨단 농업을 갈 수 있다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가 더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어서요. 오늘 이런 말씀 드리고 싶으네요. 대한민국 농업이 발전할 때 필요한 게 뭘까요? 파란 정신입니다. 파란, 푸를 청자가 되겠죠. 첫 번째 파란은요, 젊은 생각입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우리 푸를 청자, 젊은 정신을 한번 가져보자는 거고요. 두 번째가 그 데미안 소설책을 보면 새가 알을 깨고 나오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농업도 알을 깨는 정신이 필요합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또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혁신을 하는 이런 파란 정신이 필요하고요. 그랬을 때 세 번째 비로소 블루오션, 새로운 시장이 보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왔을 때 대한민국 농업이 세계 농업에 그야말로 파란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농업의 현 주소를 얘기할 때 어떠한 그림표나 또 어떠한 사진보다 이 시 한 편이 우리 농촌의 현주소를 가장 잘 표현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촌아 울지마 하는 시입니다. 사람들이 다들 도시로 이사를 가니까 촌은 쓸쓸하다. 그러면 촌은 운다. 촌아 울지마. 여러분들 농업이 힘들다 그럽니다. 사랑하는 내 딸이 농부의 아내가 되겠다 그랬을 때 과연 막 좋아할 사람이 아직도 많지 않을 겁니다. 도대체 나는 이 촌아 울지마 이 시를 언제까지 읽어야 되지? 언제까지 촌아 울지마 촌아 울지마 해야 되지? 이게 과연 우리 농촌의 모습일까? 제가 그 저자 허락 없이요 시를 바꿨습니다. 제목을 촌이 웃는다로 바꿨습니다. 사람들이 다시 농촌으로 돌아오니까 촌은 외롭지 않다. 그러면 촌은 행복하다. 마지막 글귀가 촌이 웃는다였습니다. 민승규의 스크린샷, 이것도 결국 이런 파란 정신을 가지고 한번 쭉 해나간다 그러면 멋진 농업에 좋은 인사이트를 주는 작은 하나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식량 위기 문제가 더더욱 심각하게 대두가 됐는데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식량이 무슨 관계가 있지? 여러분들 우크라이나는요, 국토의 70%가 농경지입니다. 러시아는 10대 곡물 생산국 중에 하나입니다. 그 FAO라고 세계 식량농업기구에서요, 매년 세계 식량 가격 지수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올 3월 달이 식량 가격 지수를 선정한 이래 가장 높은 지수를 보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코로나와 더불어서 이런 전쟁까지 일어나면서 전 세계적인 식량 공급에 엄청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크린샷의 민승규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지구촌의 화두가 되고 있죠. 식량 안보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 얘기를 들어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대한민국의 식량 자급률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이요, 45%에 불과합니다. 육류 좋아하시죠? 우리가 육류를 먹기 위해서는 그 사료 곡물을 수입해야 되는데 그 사료 곡물까지 포함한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률은 20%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80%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죠. 영국의 그 이코노미스트인가요? 거기서는 그 매년 그 각 나라의 세계 식량 안보 지수를 발표합니다. 식량 안보 지수를 하면요, 식량의 공급이라든지 또 안정적 수급 이런 것들을 국가 차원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것을 각종 지수를 종합해서 식량 안보 지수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OECD에서 최하위 수준에 있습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도시국가 아니겠습니까? 식량 생산이 10%도 안 될 겁니다. 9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 싱가포르의 세계 식량 안보 지수 1등 아니면 2등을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국내의 생산 능력이 한국보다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식량 안보 지수가 높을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수입하는 나라가 몇 나라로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싱가포르는 수입국이 170여 개국에 달합니다. 다양한 나라로부터 수입을 하기 때문에 식량의 안정적인 공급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식량 위기라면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계 식량 정상회의가 열렸는데요. 그때 식량 위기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필요로 하는 안전하고 영양 있는 식량 공급이 부족해지거나 총량적으로 충분하더라도 그 접근이 곤란한 상황, 이것이 식량 위기라고 정의를 했는데요. 제가 한마디로 정의하면요. 식량 위기는 우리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없다. 사고 싶을 때 살 수 없다. 우리나라의 식량 문제, 더 나아가서 세계 식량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지 한번 얘기해 볼 것 같은데요. 먼저 우리가 이 수요 측면에서 세계 식량 문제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전에는 그 아기도 많이 낳고 그 아기들도 많이 죽었습니다. 다사, 다산이었습니다. 최근 어떻습니까? 의료가 발전하면서 죽는 아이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다산 많이 낳고 있습니다. 소사, 다산으로 지금 이행 중에 있는 거죠. 식량을 수요하는 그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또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는요. 과거에는 이런 육류 소비보다는 곡물 소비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경제가 발전하고 나라가 부자가 되면서요, 육류 소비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소고기 1kg를 먹기 위해서는 몇 킬로의 곡물이 필요할까요? 1kg의 곡물을 먹인다고 해서 소고기 1kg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거의 10배 정도의 곡물을 먹여야 우리가 1kg의 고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인구가 늘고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늘고 육류 소비 증가가 되면서 곡물에 대한 소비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공급에서 그것을 따라간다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겠죠? 공급 측면 한번 볼까요? 공급 측면에서도 보더라도 농지가 줄어들고 있다. 단위 면적당 수확량도 늘어나고 있지 않다. 물 부족도 심각하고 기후온난화로 인해서 농업 생산에 악영향을 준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요, 식량이 부족한 나라들은 갈수록 더 부족해지고요, 식량이 남아도는 나라는 잉여 농산물로 인해서 잘 먹고 있다는 거죠. 혹자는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식량이 남아도는 나라가 식량이 부족한 나라한테 무상으로 원조를 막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WTO 규정상 무상 원조를 무조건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우리가 인도주의 차원에서 뭔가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그 나라가 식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게 한다거나 식량을 수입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주는 거, 이게 더 필요하다는 것이죠. 선진국과 개도국 간의 협력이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한국의 농업 기술이 세계 한 5위 아니면 한 7위 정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농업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불과 50여 년만 해도요, 대한민국은 식량 원조를 받는 나라였습니다. 식량 사정이 어려운 나라한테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술을 원조해 줄 수 있는 나라로 지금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한국이 갖고 있는 농업 기술을, 경험의 노하우들을 우리가 앞으로 식량이 부족한 나라에 전수를 하면 어떨까? K농업이 할 하나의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세계 식량 문제에 대해서 우리 같이 얘기해 봤는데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업의 다양한 기술들이 접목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 이런 다양한 기술이 접목이 되고요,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우장춘 박사가 쓰신 논문입니다. 전 세계 농학계를 놀라게 한 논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스크린샷의 민승규입니다. 농업의 다양한 기술들이 접목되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스마트 기술, 또 여러 가지 테크 기술 접목이 되는데요. 아무 이런 다양한 기술이 접목이 되고요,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농업의 근간, 그게 뭘까요? 바로 씨앗, 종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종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농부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 다음 해에 뿌릴 종자는 남겨둔다는 거죠. 그래야 그 다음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종자는요, 농업의 근본이고 농부한테는 생명 이상으로 귀하다는 뜻이 되겠죠. IMF가 오기 전에 대한민국도 큰 종자 회사가 한 대여섯 개 있었습니다. 그 종자회사 5개 중에 4개가 안타깝게도 다 외국 회사한테 M&A 되거나 흡수 합병되어 버렸습니다. 이 세계 종자 시장을 한번 볼까요? 세계 종자 시장은요, 60조 원 규모가 넘는 커다란 시장입니다. 이 독과점 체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요 국가가 미국, 중국, 프랑스, 브라질, 캐나다, 인도 이 6개 나라가 세계 종자 시장의 80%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종자는 수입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청양고추 좋아하죠? 청양고추 어디 걸까요? 청양고추의 씨앗은 안타깝지만 우리나라 게 아닙니다. 수입해서 사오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국내 주요 농산물 중에서 외국산 품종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대한민국의 귤 종자의 97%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포도의 95%도 종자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배 85%를 수입하고 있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사과 79%를 수입하고 있고요. 양파도 70%를 우리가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몸에도 좋고 색깔도 이쁜 파프리카. 파프리카 종자 한 봉지가 한 7g 정도 됩니다. 파프리카 종자 한 봉지 7g이요. 55만 원에서 65만 원 사이입니다. 과거 10년간 12개 주요 농산물에 우리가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는데 그 로열티만 1,300억 원이 넘었습니다. 1년에 100억 이상의 로열티를 종자 수입하는데 우리가 지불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종자 산업을 우리가 육성하지 않을 수 없다.
우장춘 박사 아시죠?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은 극심한 식량난에 허덕였습니다. 일본과 국교 단절도 하고 대한민국에 종자가 들어오지 못하면서 엄청난 식량난에 허덕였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의 농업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식량난을 타개할 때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바로 일본에 있는 우장춘 박사였습니다. 우장춘 박사가 한국에 오면서 이 종자 개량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배추나 무, 강원도에 많이 나오는 감자, 또 제주도의 감귤도 우장춘 박사가 보급해 주신 건데요. 근데 왜 우장춘 박사 하면 씨 없는 수박이 떠오를까요? 처음에 이제 한국에 오셔서 이 종자를 보급하는데 사실은 많은 농업인들도 불안하지 않습니까? 저 종자를 심어서 잘 나면 다행인데 잘 안 나오면 낭패잖아요. 그 농업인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씨 없는 수박을 만들어 보이겠어. 그래서 씨 없는 수박을 만들어 보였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업인들이 우장춘 박사 신뢰하게 됐던 거죠. 다양한 신품종이 우장춘 박사 덕분에 농가에 보급이 되면서 한국 농업의 발전의 토재이자 시발점이 된 거죠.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우장춘 박사가 쓰신 논문입니다. 전 세계 농학계를 놀라게 한 논문인데요. 그게 우장춘 박사의 삼각형이라는 논문인데요. 여러분들 그 유채꽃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그 논문에서요. 배추와 양배추라는 이종 식물 간의 교배에 의해서 탄생한 것이 유채꽃이었습니다. 이것이 세계 농학계에 발표가 되면서 전 세계 농학계를 깜짝 놀라게 한 거죠. 왜 놀라게 했을까요? 그전에는 다윈 아시죠? 진화론의 대명사. 모든 우리 식물체는 진화된다고 생각했던 거였죠. 근데 우장춘 박사의 이 종의 합성 이론이 나면서 이종 간의 교배에 의해서 새로운 게 나오네? 이게 알려졌던 것이죠. 우장춘 박사 덕분에 대한민국의 종자 산업은 발전할 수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대한민국 그 종자 연구의 아주 권위자 중에 한 명인 임용표 교수님을 만나 뵀었어요. 그분한테 제가 한번 여쭤봤습니다. 종자가 정말 어느 정도 중요합니까? 이렇게 여쭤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종자는 농업의 반도체와 같다. 농업 발전에 그야말로 원동력이 된다. 또 한 나라가 기반을 구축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그야말로 필수 불가결한 것이 바로 종자다. 앞으로의 종자 산업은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하고 물어봤더니요. 이 종자에도 다양한 4차 산업 기술이 접목이 돼야 된다. 소위 말해서 바이오 기술 또 디지털 기술이 종자 산업에 접목이 돼서 종자 산업을 첨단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식량 안보를 지키기 위한 실탄인 이 종자를 보존하고 개발하는 일에 이 국가가 더 힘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이것은 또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농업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종자 산업에 뛰어들어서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어내고 스타트업들이 나온다고 했을 때 이 종자 산업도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계 1차 대전이 일어나죠. 그게 끝나고 나서 세계 경제는 보호주의 경제로 갑니다. 세계 대공황이 발생을 합니다. 신흥공업국이 나오는데 이 신흥공업국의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 독일, 이태리입니다. 세 나라가 자기의 물건을 팔아먹기 위해서 일으킨 게 세계 2차 대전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스크린샷 민승규입니다. 오늘은 이 농업혁명 이런 쪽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1960년대, 50년대의 그 농촌 사진입니다. 그 당시 우리 소비자들의 가장 큰 소망이 뭔지 아세요? 쌀밥 먹는 거였습니다. 쌀이 부족해서 쌀밥을 많이 먹을 수가 없었죠. 그때 그 우리나라 식량 증산을 위해서 농촌진흥청이 만들어지고요. 다음 사진은 이제 70년대 사진입니다. 그때 비로소 새마을 운동이 시작됩니다. 그 한 7, 8년 전에 전국을 막 다니면서 좀 연세가 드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르신은 일로서 언제 가장 가슴이 뛰었습니까? 했을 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새마을 운동할 때 정말 가슴이 뛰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잘 살아보세, 그 말 한마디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했던 기억이 난다. 굉장히 가슴이 뛰는 그런 시기였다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결과의 하나로서 대한민국 쌀을 자급에 성공하게 됩니다. 농촌 근대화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80년대 들어와서는요, 백색 혁명이 그때 일어납니다. 이런 비닐하우스가 보급되면서 겨울에도 소득을 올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90년대 들어와서는요, 그 소비자의 기호가 건강을 생각하게 되면서 그때 나온 것이 친환경 농업입니다. 농약과 비료를 좀 덜 쓰고 친환경적인 재배를 해보자는 그런 개념이 대두가 되고요. 또 하나, 대한민국 농업도 이제는 개방화, 수입 자유화 길로 그때 들어가게 됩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이 시작되면서 대한민국 농업도 소위 말한 개방 농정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2000년대 들어와서는 소위 말하는 첨단 농업으로 가게 됩니다. 이 vertical farm, smart farm, 식물 공장, 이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이 농업에 접목이 되면서 발전해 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이겁니다. 아까 90년대에 농산물도 자유무역으로 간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게 어떻게 시작된 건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1914년부터 18년 사이에 세계 1차 대전이 일어나죠. 그게 끝나고 나서 세계 경제는 보호주의 경제로 갑니다. 외국 나라 물건이 자국에 들어오기 어렵게 만드는 거죠. 경기가 위축되고 소비가 감소되면서 세계 대공황이 발생을 합니다. 전 세계가 이런 불업 경제가 심화되면서요, 신흥공업국이 나오는데 이 신흥공업국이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 독일, 이태리입니다. 이 세 나라가 공업이 발전해서 이 물건을 다른 나라에 팔고 싶은데 팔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었던 겁니다. 순수하게 경제적인 이유로 봤을 때 세 나라가 자기의 물건을 팔아먹기 위해서 일으킨 게 세계 2차 대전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신흥공업국 일본, 독일, 이태리가 전쟁에서 졌습니다. 이때 승전국인 미국과 영국이 중심이 돼서 왜 이렇게 전쟁이 계속 일어날까? 그 원인을 보니까 세계 경제가 이 자유무역의 흐름으로 가지 않으면 또 다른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 그래서 가트 체제라는 걸 만들어서 세계 경제가 이 자유무역으로 가게 만들었는데, 이런 와중에 농업 문제가 새롭게 대두가 됩니다. 1950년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녹색 혁명이 일어납니다. 미국에서 새로운 다수확 품종 연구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양한 품종 개량이 들어갔는데 품종 개량과 더불어 뭐가 들어갔냐면 농약, 비료 개발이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전 세계에 보급이 되면서 생산량이 어떻게 될까요? 과잉이 됩니다. 특히 과잉이 심한 나라가 미국과 EU, 유럽이 되겠습니다. 이 가트 체제에서는요, 공산품만 자유무역의 대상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농산물이 과잉 생산이 되니까 다른 나라에 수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가트 체제에서는 자유롭게 수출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어떻게 했을까요? 미국과 당시 EC가 되겠죠. 우리 농산물도 자유무역이 되게끔 해보자. 공산품뿐만 아니라 농산물도 자유무역의 대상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유무역의 대상이 됐는데 많은 나라들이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해서 거기서 타결이 돼야 되는데 좀처럼 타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개별 국가끼리 자유무역의 협정을 맺자. 그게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FTA입니다. 농업도 자유무역의 흐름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근대에 들어와서 몇 번의 혁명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삼포식 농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농지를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해 놔서 3분의 1의 농지는 쉬게 만드는 거죠. 이러던 것이 영국에서 윤작법이 개발 도입되면서 쌀을 심고 보리를 심고 이렇게 다른 작목을 심음으로 인해서 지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었던 거죠. 두 번째 농업혁명이 미국에서 일어납니다. 소위 말한 다수확 품종입니다. 품종 개량을 하고 거기에 농약과 비료를 이렇게 다량 투입함으로 인해서 생산량이 비약적으로 증가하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세 번째 농업혁명이 꿈틀거리고 있어요. 1차 농업혁명은 영국에서 윤작법으로, 2차 농업혁명은 다수확 품종으로 미국이 주도했다고 치면 이 3차 농업혁명은 아직 어느 나라가 주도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다양한 테크놀로지가 접목이 되면서 부가가치가 비약적으로 증가하는 새로운 농업혁명의 기로에 있는 거죠. 한국 최고의 지성이었죠. 돌아가신 이어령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향후 새로운 패러다임이 뭘까? 생명자본이다 그랬어요. 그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농업이 새로운 부가가치를 발생하는 성장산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향후 10년 후의 농업의 모습은 과거 50년 전보다 더 큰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이 농업혁명, 농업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